그웬판인데 그웬 다 그웬이긴 한데 248 찍은 판 있어요.
2, 4, 8 맞지?
네.
정답이잖아 이거는. 2 곱하기 4는 8 맞잖아.
<laughs> 네, 그 판인데 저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어요. 초반에 아무무가 갱을 오려고 했는데 인제 2대2 교전이었거든요. 갱플은 인제 라인 박아 놓으려고 3렙 구간인데 그 상황에서 제가 무슨 포지션을 잡아야 될지 저는 인제 받아먹고 싶어 가지고 인제 '아 받아먹는 타이밍인데.'
아,
이러고 있는데 인제 아래쪽에 싸우고 있어 가지고.
정답 봐주면 되는 거지?
근데 점멸을 드셨네?
그웬 입문한 지 한 1 주일밖에 안 됐어요 사실.
평타챔이라. 점멸보단 유시화가 훨씬 좋아요. 그웬 같은 애들은.
아 그래요? 저도 이거 보다가 좀 그쵸.
오, 개귀여워 그웬.
그죠. 귀여워 가지고 그 앞에서 한번 돌고 걸어가는. <laughs>
개 귀염뽀짝해 진짜. 가서 콱 깨물어 찢어버리고 싶다.
형이 깨물면 죽어.
인형이잖아요. <laughs> 네.
인형이니까 더 좋은 거야.
4 스택 빨리 쌓고 딜교하려고 인제 계속 라인 푸시하고 네, 갱플이 거리를 안 줘 가지고.
문제의 장면 나오면 알려줘. 오, 여기에서 풀 뺀 거 너무 좋다 기분.
네. 저기서 1 렙 때 킬각 딱 잡았는데 저게 피 1로 살아가더라고요. 여기 근방일 거예요. 여기 근방인데 이제 아무무가 바위게 싸움 하려고 탑동선 찍은 것 같은데 이제 저는 인제 비교니깐 이게 예 여기서
잠깐만, 아무무가 여기에서 여기 만나고 아무무는 안 오냐고 짓겠네.
예 여기서 만나고 제가 좀 늦게 보긴 했는데 인제 보고 나서 여기서 저는 인제 받아 먹어야 되고 3 렙 2 렙 싸움이면은 제가 그 금연상이 없으니깐 '지겠다.' 싶어 가지고 아무무가 한번 몰아내고 갱플 한번 딜교해서 보내놓고 여기서요. 여기서 이걸 제가 어떤 포지션을 잡아야 되는지.
이거는
제가 붙었어야지 맞는 건지 아니면 저 빅 웨이브를 받아 먹으면서 있는 게 낫는 건지 결과적으로는 잘 됐거든요.
그러면 결과부터 보고 가자.
네. 결과는 아무무가 플 빼고 다이애나가 뇌절한 거거든요. 여기서
이거는 내 견해로 말하자면은 사실 나는 이건 정글한테 그냥 플래시 쓰고 빠지라는 걸 강요하기는 해.
네.
그냥 백 핑 찍으면서 빠지라고 하는 입장이거든. 근데 사실 여기에서 네가 정말 자신감이 있었다라면은 여기에서 딱 3렙을 딱 이렇게 찍잖아. 찍는 순간 아무무 고립돼 있는 거 알고 있잖아.
네.
그러면은 나는 이쪽 가서 아무무를 이쪽으로 구출시켜오는 방안, 딱 이렇게 두 가지 스탠스가 있는 것 같아. 예, 어쨌든 간에 네가 늦게 감으로써 아무무가 풀을 뺐고 다이애나 그거 잡겠다고 뇌절을 쳐서 결과가 좋아진 거지. 사실 이거 싸워도 어떻게 될지 감이 안 잡히긴 하거든. 아마 여기에서 이겨도 웨이브가 너무 커서.
근데 나는 답이 나왔는데? 그냥 간단한데? 존나 간단한데? 애초에 저거 라인 치시지 말고 부시 바로 옆에 벽 있잖아요.
네.
저기서 그냥 선택 되는 거 기다리다가 애초에 갱플 저 레벨에는 화약통 바로 못 터트리거든요, 저거?
네.
바로 터트리려면 진짜 화약통에다 Q 쓰고 평타로 터트려야 되는데 저 레벨이면 미리 깔아두는 거 아닌 이상. 그러면은 솔직히 top 서로 스펠 없는데 아무무 그웬이랑 다이애나 갱플 싸우면은 불칼만 그웬이 빼주고 하면은 난 이길 것 같은데 여기서 그냥 저거 안 먹고 벽에 붙어있다가 3렙 찍고 먼저 못 들어와. 그웬이 붙어있으면 저기서도 다이애나가.
그냥 솔랭식으로 생각하면 이거는, 그러니까 네가 말하는 거는 진짜 최적화된 케이스거든. 그러니까 너가 이야기한 게 지금 여기서 아무무 딱 만나고 다이애나 쪽으로 이렇게 했을 때 한 여기에서 라인을 여기에서 딱 이렇게 딱 찢어냈을 때 여기 어차피 근거리 미니언 하나 죽으니까 벽에 붙어서 여기 벽에 붙어서
여기서 3렙을 찍고 불칼만 그웬이 맞아주고 싸우면은 질각이 전혀 안 보이거든.
찍고
아무무 Q 맞추고 그웬 평타 때리면서 썰게 하면은 아무무 풀도 안 빠지고 아싸리 그냥 다이애나만 풀 빠지고 뒤질 것 같은데? 잘하면 갱플까지 따고?
그래서 여기서 어떤 저는 이제 아무무가 빠지는 무빙을 쳤으니까 저기 백 핑 찍고 있는 거 보이잖아요. 저기서 백 핑 찍어서 나는 라인을 받아 먹을 테니까 넌 네 할 거 해라 하고 두꺼비로 내려보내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여기서 아무무가 안 빼고 계속 붙어 있더라고요.
두 번째를 더 보자 이거지.
네.
나 빠진 줄 알 수도 있고 다이애나도 컨디션 안 좋고 나 발개까지 먹었고 이쪽 견적 나오니까. 근데
근데 이거는 질 수가 없는 견적인 것 같은데?
일단
만약에 2대1을 붙었으면?
이게 지금 되게 의견이 되게 다양하게 나오고 있거든? 이게 네가 말한 거는 지금 하이 리스크라고 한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라인을 받는 게 정상이야. 그 아무 내려보내고 그게 맞아.
그래.
근데 여기서 진짜 진짜 하이 리턴을 챙기려면은 여기서 그웬이 그냥 라인 안 받고 여기서 그냥 경험치만 먹고 3렙 찍고 2대2 싸웠으면 안 진다는 거지 내 말은.
그치, 이제 그거는 최적화인 거고, 내가 말한 1번과 2번이 짬뽕이 되는 거야.
어.
아무무가 풀까지 쓰고 그웬도 여기에서 코스트 사용하면서 라인까지 받는 방법은 이 둘을 죽이는 그건데, 그거는 이거 지금 당장의 상황에서는 견적이 안 나오고, 이거는 이 팀랭이 아니잖아.
아니 이게 아니 팀랭이 아닌 걸 떠나서 애초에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리턴은 여기서 3렙 찍고 피 상황 봐봐. 갱플 피 없고 다이나도 피 없어. 저 상황이야. 근데 아무무가 Q 쓰고 평타 때리고 이거 갱플 불칼만 맞으면 질 수가 없다니까 이거는? 갱플까지 안 잡더라도 다이애나만 여기서 잡잖아. 근데 여기서 그웬한테 킬 어시가 하나도 안 들어갔잖아. 근데 솔직히 여기서 그웬한테 어시 들어가고 그냥 상황 다이애나만 잡고 끝났으면은 라인도 다 받아먹어.
채팅창 불났어. 재밌어.
<laughs> 아니 근데 이게 그 뭐지 포지션 딱 잡아 가지고 방금처럼 했으면 진짜 리턴이 큰데 이게 저 입장에서는 이 라인까지 받아먹지 못하면은 2 렙 차이에다가 약간 계속 인제 갱플한테 킬각 주게 되는 약간 그런 생각 때문에 아래쪽에 좀 오래 있다 보니까 좀 그러더라고요. <laughs>
제가 말하는 건 그냥 최대 리턴이에요. 최대 리턴. 그러니까 여기서 어차피 갱플은 못 온다니까요, 저거는. 이건 인정하시죠. 갱플 못 와요, 저거. 이게 그웬이 제가 말한 위치에 서 있으면은 갱플이 올 수가 없어요. 이건 인정하지, 다들.
글쎄?
아니 여기서 그웬이 3렙 찍히고 하면은 못 온다니까?
근데 이게 볼템이라.
근데 그건 좀 갱플이 무서울 만은 할 것 같아.
이게 못 와.
네.
이거 봐봐. 이게 그웬이 빠지니까 내려오잖아. 근데 여기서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갱플까지 안 잡고 다이애나만 잡는다고 생각을 하고 그웬이 빠지니까 갱플이 내려오잖아. 다이애나랑 쏘이고. 근데 여기서 애초에 그웬이 3렙 찍혔고 이러고 있으면은 다이애나 잡고 갱플까지는 못 잡더라도 라인까지 다 받아먹는다고. 라인 놓치는 그 상황이 안 나온다고. 리스크가 없다고. 내 말은 그거야.
아 뭔 말인지 이해했어요.
리턴만 있다고. 리턴만 있다고 그냥.
아 붙어 가지고 3 렙 찍었고 다이애나만 한번 포커싱 해 주고 그다음에 아무무 내려보내든가 아니면 따든가 약간 그 선택지 말씀하신 것 같긴 한데.
그죠, 그죠. 여기서 3렙을 찍고 내려왔으면은 애초에 저까지 안 땡겨지겠죠. 얘네들 위치가 지금 좀 많이 내려왔잖아요. 부시 밖까지 나왔잖아 지금.
예예.
애초에 저 벽에 붙어서 3렙을 찍었으면 찍힌다면 쟤네들 못 내려오고 애초에 싸움이 안 일어나는 구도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게. 제가 볼 땐 싸움이 안 날 수도 있어요. 이거는. 그웬이 저기 3렙 찍고 가만히 있으면. 다이애나가 처박는 거지 들어오면 그거는.
그러니까 여기에서 아무무가 풀 안 쓰고 다이애나가 무리하면은 잡는 각까지 보는 포지셔닝이 여기
그지 그지 그지.
못
이게 3렙이 바로
위치다.
잡아도
찍히잖아. 가자마자 3렙이 바로 찍히잖아 여기서.
재밌긴 하겠다. 그거는 확실히 재밌는 의견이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꽝 붙는 거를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아니네, 애초에.
그러니까 상황이 나오면 갱플까지 잡는 거고 이게 라인을 놓치는 상황도 안 나온다는 말이야. 여기서 내 말은 이 상황에서 그웬이 여기 있었으면은 다이애나 자꾸 올라가면 되지. 어떻게 라인을 놓쳐 그거를.
이게 일단 진성 top laner들 다이아 1, 2 막 여기 넘어가는 지금 top laner들은 그러니까 지금 그 리스크를 그 정도의 디테일을 잡을 필요가 있나 하는 정도로 그걸 느끼는 것 같고, 아마 전투를 여는 거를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
아니 나는 이거 피드백을 해주고 싶은 게 아니라
근데 여기에 있으면은 여기에 약간 좀 그 느낌인 것 같아.
티어했으면 잡을 수 있는.
체스로 치면은 불편한 폰 하나, 불편한 폰, 불편한 쫄 하나 여기에 딱 이렇게 서 있어 주면은 얘네가 무리하면 무리하는 대로 대응 가능하고 아무무 풀 안 쓰고 잘 내려 보내줄 수 있고 안전하게.
나는 이거 오히려 진짜 다이아 이상 게임 나 있던 마스터 마그마 그쯤이었지? 난 이거 무조건 그웬 여기 붙었을 거라 생각해. 3렙 찍고 여기서 미니언 안 치고 3렙 찍어서.
그건 확실히
되게
난 진짜 나는 하이 리턴 축이라 나였으면 일단 무조건 저거 붙었어.
좀 진짜 고디테일이긴 하다. 아, 이건 고티어, 이거는 진짜 고디테일, 고티어 디테일이긴 하다. 근데 아마 그건 진짜 절실하지 않으면은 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
네. 이거는 진짜 다이아 하위 티어부터 상위 티어까진 게임에서는 그게 됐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다이아 마냥 하이 티어에서 이거를 해주면은 게임이 터지고, 다이아 상위 티어는 이것도 이걸 이제 기본 다이아 상위가 아니라 마스터까지는 이거를 하는데, 사실 지금 여론을 보면은 그냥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이건 것 같아.
아니 이거 아니 갱플을 못 잡아도, 아니 갱플을 못 잡아도 된다니까. 이거는 그냥 다이애나만 잡고 라인 이 상태로 유지한 다음에 아무무 갱압박 느끼게 하면 돼.
무리하면 잡고, 무리하면 잡고.
아니 저 라인 갱플이 어떻게 죽을 건데? 여기서 다이애나 죽으면 저 라인은 갱플이 어떻게 죽을 건데 저거를.
아니 그러니까 내가 결론 지어줬잖아. 여기에 있다가 무리하면은 다이애나가 무리해서 아무무 자르자라고 들어오면은 다이애나 잡는 거고, 얘네가 빠지면 빠지는 대로 이득 보는 거고, 라인 받으면서 갱플랭크 압박 주면서 몰아낼 수 있는 거고, 아무무가 굳이 여기에서 풀 빼고 빠지거나 아니면은 여기에서 뭐 그웬이 억지로 그 갱플랭크 자르기 위해서 싸우거나 이러는 그게 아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웬이 라인을 먹으러 가서 이게 거리가 벌어진 거지. 아까 그 벽에 있었으면은 갱플이 저까지 올 수가 없는 상황임 저거는 진짜로.
딱 이쯤.
여기서 인제 라인 안 먹으러 가고
딱 여기서 몰아내잖아.
그래, 그냥 여기에서 경험치 최대 거리 딱 유지해서.
여기서 3렙을 찍고 이러고 있으면은 절대 못 내려옴 갱플은. 오히려 잡았으면은 다이애나가 먼저 뒤지지 이거는.
아하. <laughs> 논쟁거리가 되게 채팅창도 불나고. <laughs>
아, 근데 난 지금 너무 좋긴 해. 딱 지금 이 타이밍에 그냥 그웬이 여기에서 S 누르고 기다리면은 갱플도 다이애나도 아무것도 못하고 여기에서 들어오면은 바보다 이거잖아.
네.
아 굳이 바보지 이거는.
여기에 딱 그냥 스탑 무빙 쳐주기만 하면 아무무는 이제 맘 편하게 안쪽으로 이렇게 도망 나와도 되고.
네. 아무무가 그 게임 내내 보시면은 싸우자 스탠스긴 했어요. 계속 인제 싸우자 스탠스여 가지고.
아마 내가 볼 때는 지금 이 기보 안에서는 가장 괜찮은 포지셔닝인 것 같긴 해. 가장 괜찮은 포지셔닝인 것 같긴 해. 이제 여러 가지 다 디테일 다 들여다봤을 때 여기 위치가 가장 맛은 있는데 이제
아니 솔랭이면 그냥 아무무 내려보내고 라인 받는 게 맞아. 그냥 내가 말하는 거 그냥 진짜 최대 리턴이고 그냥.
그래, 솔랭이면 진짜 최대 리턴이고, 이 우리가 솔랭이니까 여기에서 네가 어떻게 했어야 됐냐 이거 그냥 우리는 남이니까
그쵸.
아니 잘한 거야 이거. 라인 받으러 간 건 잘하신 거야 이거는 그냥.
이건 라인 받으러 가는 게 정답이긴 해. 일단 정답이야 이거.
그리고